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어, 어제부터 해서 세계체스연맹 그랑프리 두 번째 대회가 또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번 대회는 세르비아의 수도 베오그라드에서 또 열리게 됐는데요. 어, 지난번처럼 열여섯 명의 선수가 이제 네 개씩 또 이제 그룹을 나뉘어서 이제 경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룹별 스테이지에서 이제 일 등을 한 선수들만이 녹아웃 스테이지로 이제 진출을 하거든요. 자, 이후에 이제 녹아웃 토너먼트에서 어, 이제 그 순위에 따라서 이제 그랑프리 포인트를 이제 차등 이제 선수들마다 이제 다르게 이제 받게 되는데요. 어, 이 그랑프리 포인트가 이번 그 그랑프리 대회가 총 세 개의 대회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대회가 전부 다 끝나고 나서 이 그랑프리 포인트 합산 점수로 어, 이제 다음번 이제 Candidate 토너먼트 진출자를 가리게 됩니다. 어, 이게 Candidate에 진출하는 선수를 뽑는 대회이기 때문에 어, 이게 그 세계 체스 연맹 그 챔피언십 사이클에서 굉장히 또 중요한 위치를 잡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선수가 어, 다음번 또 Candidate 진출할 수 있을지 어, 일단 요 대회에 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자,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경기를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어, 저는 A그룹에서 그리스척과 안드레이킨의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두 선수는 러시아를 대표하는 그랜드 마스터들인데요. 근데 이제 최근에 그 이제 피데 의회가 결정을 하기를 어, 일단 그 국제대회에서 러시아 어, 선수들의 그 이제 국기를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자, 그런 식으로 좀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선수는 어, 세계 체스 연맹인 어, 피데의 깃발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그거는 이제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알렉산더 그리스척이 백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이포 씨파이브 Sicilian Defense로 들어가고요. 자, 나이트가 나오고, 자, 흑은 이식스고 여기서 디포 올라가면서 폰이 교환되고 Open Sicilian으로 들어갑니다. 자, 흑은 나이트 전개하고요. 자, 서로 간에 전개되고 있는데, 자, 흑이 에이식스를 선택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식스 하고 나서 에이식스까지 하는 이제 캄 베리에이션 좀 이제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는데, 지금 흑의 계획은 비파이브 나오고 뭐 이제 비숍 비세븐 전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디파이브에 좀 가능성을 두고 있는, 자, 그런 일단 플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 비숍부터 전개하고요. 근데 여기서 흑이 나이트를 좀 빠르게 전개합니다. 나이트가 지금 나오면서 디파이브를 지원해주는, 자, 그런 부분도 있고, 지금 이포 폰에 대한 압박을 넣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비숍의 길이 열렸기 때문에 비숍이 나오면서 이 나이트를 핀에 걸고 이포 폰에 대한 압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비파이브, 그 다음 비포까지 밀면서 나이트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이포에 대한 압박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백이 이 두 가지 모두 다 막기 위해서 에이쓰리를 선택합니다. 이러면은 비파이브, 비포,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나오는 이 두 가지 모두 다 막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이제 방향을 틉니다. 지금 <laughs> 디식스를 하면서 일단은 어, 디파이브로 나가는, 자, 그런 것보다 일단 좀 더 견고하게 일단 포지션을 잡아가는 모습이에요. 자, 백은 에프포로 킹사이드 쪽에서 공간을 확보를 하고요. 자, 서로 간에 기물 전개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킹, 그 킹사이드 쪽으로 castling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개의 경우 이 Sicilian Defense에서 이 오픈 포지션이 되, 된 경우에 이제 백이 이 퀸사이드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자, 근데 지금은 에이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게 조금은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비파이브하고 비포만 딱 나오더라도 이게 그 폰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포지션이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먼저 잡으나 백이 먼저 잡으나 여기서 이제 포지션이 열리게 되면은 이 킹이 이 퀸 사이드 쪽에 가 있는 게 꽤나 부담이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킹 사이드 쪽으로 castling을 택하는 자, 그런 모습이 됐어요. 자, 또 castling 마무리했고요. 어, 그래도 백이 지금 이쪽 에프폰까지 올리면서 킹 사이드 쪽에서 공간을 잡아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공격을 시작을 할 겁니다. 자, 그러려면 이제 킹의 안전을 먼저 확보를 해야겠죠? 그래서 킹부터 에이치 원 칸에 미리 배치를 하는 자, 그런 모습이 됐습니다. 자, 룩이 중앙으로 왔고요. 이제 기물 전개를 보시면 지금 서로 간에 좀 집중하고 있는 자, 그런 일단 좀 부분이 다르게 됐죠? 왜냐면 백은 지금 킹 사이드와 지금 이 파일, 지금 그 체스보드의 그 오른쪽 측면에서 경기를 풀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흑은 지금 중앙에 집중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쪽 퀸 사이드 쪽, 그러니까 자신이 가진 semi open file을 이용해서 경기를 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그렇더라도 백이 지금 어, 중앙에서의 공간을 조금 더 갖고 있거든요. 지금 전선을 보게 되면은 백은 네 번째 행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 흑은 지금 어, 자신의 기준으로 이제 세 번째 행까지 나와 있으니까 이건 이제 백이 조금의 이제 주도권을 가지면서 이 공간 우위를 살려서 경기를 풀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이후 경기를 이제 어떻게 풀어갈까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백이 지금 기본적인 공격 방법은 그러니까 폰을 올리면서 경기를 풀어가거든요. 자, 근데 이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은 자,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체스가 좀 복잡해지는 이제 부분이기도 한데, 이게 폰을 전진시키게 되면은 어, 이제 폰이 전진하면서 좀 약해지는 칸들이 생기거든요. 지금 당장에 이 파이브로 올라가는 거는 흑에 지금 지원이 충분하기 때문에 오히려 폰이 잡히는 자, 그런 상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파이브 올라가게 되면 이게 폰이 잡히는 것뿐만 아니라 폰이 지키고 있던 여기는 디 파이브 칸을 흑이 또 활용해 줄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진하기 전에는 이제 좀 중요한 이제 준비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F폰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지금 이쪽에서 긴장을 만들면서 뭔가 에프 파일을 열면서 공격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이트가 또 이 파이브 칸을 잡아가면서 좀 반격할 수 있다는 점, 요거는 좀 이제 백 입장에서 경계를 해야 되는 자, 그런 부분이에요. 당장에 지금 여기는 또 이제 퀸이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이제 퀸을 피하면서 또 한 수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퀸부터 지 쓰리 칸에 배치해서 상대 퀸과 마주보게 만듭니다. 자, 이러면은 이 파이브 올라갔을 때 이걸 지원해주는 자, 그런 부분도 있고, 게다가 지금 F폰 전진하게 되면은 여기에 또 핀이 있으니까 비숍까지 연계해서 좀 경-, 공격을 풀 수 있는 자, 그런 요소도 생겨나겠죠. 자, 나이트가 에이치 파이브 이동해서 일단 퀸을 공격하면서 지 세븐도 지켜놓고요. 자, 퀸이 피하니까 여기서 지 식스로, 어, 나이트의 위치를 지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에프 파이브를 어느 정도 경계한다라고 좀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되면 이제 어두운 칸들이 조금은 약해진다라고 하는 자, 그거는 좀 경계를 해야겠습니다. 자, 백은 이제 에프 파이브로 올라가요. 지금 보시면은 다섯 개의 기물이 에프 파이브 칸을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흑 입장에서 요거를 먼저 잡는 게 꽤나 부담스럽게 돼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것도 있지만 잡게 되면 이제 blunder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요걸 잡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지금 흑이 이 지 식스 폰이 에프 파이브 칸을 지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나이트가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백이 요걸 잡았을 때 이제 폰으로 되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말은 이렇게 지금 폰이 교환됐을 때 이거를 백이 나이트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또 경기를 풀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이 생겨요. 왜냐면은 지금 폰으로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가 걸려 있고, 이러면 이 어두운 칸들에 다시 한번 또 문제가 생겨나겠죠. 뭐 나이트가 침투하는 이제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고, 이렇게 되면 에프 세븐에 대한 공격까지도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뭐 교환된다 그래도 이거는 백이 또 이제 F폰 잡아내면서 그러니까 주도권을 확실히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모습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폰 긴장이 생겼을 때는 이제 흑이 먼저 잡는 게, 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자리를 잡습니다. 지금 F폰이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흑도 중앙에서 공간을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퀸이 에이치 쓰리로 가면서 여기 있는 폰에다가 위협을 겁니다. 지금 백이 세 개의 기물로 요 폰을 압박하고 있고, 지금 흑이 요거를 지키기가 꽤나 좀 까다로운 자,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안드레이킨이 그냥 폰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냥 퀸을 뒤쪽으로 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 조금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 그러니까 백이 이후에 뭐 이렇게 지 포로 올라가면서 나이트의 위치를 좀 위협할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왜냐면 나이트가 지 세븐 가게 되면은 폰이 올라가면서 포크를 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 하나를 뺏기게 되는 거고, 나이트가 에프 식스 이렇게 오는 것도 이제 폰이 교환되면서 이 에프 파일이 열리게 되면은 이건 또 나이트의 위치가 조금 위험에, 그 위험에 처하게 되는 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퀸이 뒤쪽으로 가면서 일단 어두운 칸을 확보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나이트가 돌아온다거나 지 세븐 가는 게 일단 가능해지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폰 하나를 내주는 선택이었어요. 자, 백이 이 식스를 잡고 들어가고요. 자, 그래서 나이트로 폰을 한 번 더 잡아냅니다. 어, 지금 백이 폰을 따내긴 하지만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흑이 조금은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여기에 지금 핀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백이 이 나이트를 꺼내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폰을 하나 잡았지만 어떻게 보면 좀 함정에 빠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기죠. 자, 퀸은 당연히 도망을 먼저 갈 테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비숍까지 이동하고 나면은 이제 나이트가 이제 좀 위험에 처하게 되는 자, 그런 부분도 있고, 게다가 이전까지는 백이 긴장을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주도권을 계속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백이 계속 뭔가 공격 작업을 했고 흑이 이제 수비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교환이 만들어지고 나니까 그러니까 폰을 하나 잡긴 했지만 여기 F 파일에서 뭔가 그 포지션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백의 그런 원동력이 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후에는 이제 흑이 좀 반격에 나설 수 있는 자, 그런 일단 포지션이 되는 거죠. 어, 백은 나이트까지 이용해서 지금 상대 진영에 압박을 겁니다. 지금 여기 있는 폰을 제거했기 때문에 나이트가 디 파이브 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핀이 좀 불편하긴 하지만 백이 노렸던 거는 이런 식으로 나이트를 기동하겠다는 거고, 지금 비숍이 이제 피해야 되는데 비숍이 에프 에잇 칸 이렇게 피하게 되면은 나이트에 대한 위협이 들어가긴 해도 이게 지금 다른 쪽 대각선에서 나이트와 연계해서 뭔가 비숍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생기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퀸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이 디 투밖에 없고, 이거는 꽤나 이제 불편해지는 자, 그런 상황이 완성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 이 안드레이킨이 비숍을 디에잇 칸 이렇게 일단 빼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나이트가 공격을 당했고 여기는 어두운 칸도 지켜지니까 지금 흑이, 어, 이 기물 하나를 따낼 수 있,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근데 이제 아, 아, 그 알렉산더 그리스척이 생각한 거는 비숍을 에이치 식스 집어넣어가지고, 어, 지금 전술로서 이 나이트를 지키는 방법을 일단은, 어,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의 계획은 뭐냐면 지금 흑이 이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자, 퀸을 하나 그냥 희생을 해버립니다. 지금 비숍이 어두운 칸을 잡아줬기 때문에 룩이 이제 침투하면서 체크메이트로 승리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한테 정말 절묘한 수비 방법이 있었죠. 그리고 안드레이킨이 그 수를 찾아냅니다. 자, 그 수는 뭐였냐면, 자, 퀸이 이 원 룩을 잡는 거예요. 자, 퀸이 그냥 룩을 잡으면서 희생을 했거든요. 지금 룩을 잃었고 지금 룩이 또, 어, 이제 공격을 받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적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 결과로 지금 룩이 에프 파일에서 끌려 나갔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교환하고 나서 룩이 들어가는 체크메이트가 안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제 흑이 그 다음 수에 여기 있는 이제 나이트까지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 퀸을 공격을 했고 지금 퀸이 도망갈 수 있는 칸은 여기 있는 이 쓰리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쓰리로 가게 되면은 나이트 포크에 걸립니다. 지금 비숍과 지금 퀸이 동시에 공격을 당했고요. 지금 이 퀸을 지켜야 되니까 퀸이 뒤로 가면서 비숍을 일단 수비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흑이 그냥 비숍까지 잡아버리죠. 자, 근데 백이 이거를 못 잡습니다. 자, 이게 문제죠. 지금 백이 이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여기에 지금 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나이트를 그냥 제거해버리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이 비숍을 이제 회수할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여기서 지금 흑이 이제 퀸을 희생하면서 들어갔는데, 근데 이 퀸을 내주고 나서 백이 그 이제 잃게 된 기물을 보면 백은 룩과 비숍 그리고 나이트 이 세 개의 기물을 잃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기물 점수로 이제 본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흑이 굉장히 좋은, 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퀸을 희생하면서 일단 포지션 자체를 완전히 풀어낸, 자, 그런 상황이 됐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비숍이 일단 뒤로 오면서 일단 이 핀도 좀 막아내고 상대의 나이트를 공격해서 요걸 이제 풀어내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그냥 나이트가 도망갑니다. 자, 지금도, 어, 백이 이 나이트를 못 잡거든요. 자, 지금은 잡고 나서 흑이 이걸 잡았을 때 지금 어차피, 어, 여기가 지금 지켜지니까 이제 괜찮아 보이는데, 흑의 룩이 딱 씨 투까지 침투하고 나면은 여기에 또 핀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이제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퀸이 돌아가서 여기 있는, 어, 나이, 그 이제 비숍을 지키는, 자, 그런 방법이 없어요. 지금 뭐 여기 에이치 파이브 칸 또 잡혀 있고, 지금 이쪽에서 수비하는 거 모두 다 지금 흑의 룩의, 어, 이제 공격에 당하는 칸들이기 때문에 요거는 다시 한번, 어, 이제 백이 비숍을 그 이제 잃으면서 이제 흑이 좀 앞서가는, 자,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어, 이제 이 나이트를 잡아내지 못하고 룩이 피하게 되는데, 어, 이제는 잡을 수 있거든요. 이제는, 어, 룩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도망을 가버리죠. 나이트가 일단 자리를 잡았고요. 나이트 들어가면서 상대 비숍과 교환 만들고 일단 비숍상 이점을 없애는 데까지 성공을 했지만 지금은 흑이 기물들이 꽤 많고 백이 가지고 있던 주도권이 전부 다 상쇄가 된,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건 흑이 매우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후에는 나이트가 나오는데 룩이 있기 때문에 자, 포지션이 망가지지 않게 이렇게 교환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은 백이 퀸을 가지고 있긴 한데 그 흑의 기물 연계가 거의 완벽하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는 나이트가 지금 자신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어두운 칸들을 잡아주고 있고 지금 이 나이트를 비숍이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기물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한, 어, 이제 백은 상대 킹을 위협할 수가 없고요. 그러면 이제 주도권이 이제 흑한테 넘어간다는 뜻이고, 흑은 지금 이 파일에서 지금 룩을 이렇게 doubling 하게 되면은 상대 약점 폰을 공격하면서 이제 경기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퀸이 들어가서 위협하지만 이건 그냥 막아버리면 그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룩 밀어내고 이제 흑이 폰을 이제 따낼 수가 있죠. 자, 이후에는 비숍이 디 파이브 칸에 오면서, 어, 이제 알레, 어, 안드레이킨이 이제 알렉산더 그리스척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자, 지금은, 어, 백 입장에서 굉장히 좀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격할 수 있는 요소는 없고, 그리고 이제 흑은 이 룩을 이용해가지고 침투하면서 이제 자신의 좀 유리함을 살려갈 테니까요. 게다가 지금 비숍은 자신의 폰도 수비하고 여기는, 어, 지금 킹에 대한 대각선도 잡고 있으니까, 어, 이 시점에서 이제, 어, 그리스척이 경기를 패배하게 됩니다. 자, 일단 경기를 살펴봤는데요. 아, 여기서 퀸이 희생하는, 그러니까 아마 요수를 그 전부터 좀 보고 있지 않았을까 일단 싶긴 한데, 요걸 잡아내고 나서 그 다음 전술을 이용해서 기물들 회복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핀을 이용해가지고 어, 이제 이 흑, 나이트들을 지켰던 부분이 정말 좀, 어, 안드레이킨의 좀 진가를 볼 수 있었던, 자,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안드레이킨이 승리를 추가하면서, 어, 일단은 좀 기분 좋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자, 근데 이게 또 double round robin이기 때문에 총 이제 그룹 스테이지에서 여섯 번의 경기를 하거든요. 자, 이후 진행되는 상황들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또 다음 이제 이 라운드 경기들을 가지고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